나마스테. 오늘은 다리 뒷면의 긴장과 그리고 상체 양옆의 이완을 도와드릴 수 있는 자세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두 다리를 앞으로 골반 간격으로 한번 뻗어보세요. 오른 다리는 발뒤꿈치가 나의 골반의 가운데에 오도록 접어주시고요. 엄지발가락은 바닥으로, 바닥 쪽으로 꾹 눌러서 발바닥의 근막을 사용할 수 있도록 엄지발가락 바닥에 밀착해 주세요. 왼 다리는 뻗어서 뻗은 쪽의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고 엄지발가락, 새끼발가락을 앞으로 쭉 밀어내 보세요. 그러면 발 안쪽으로부터 근육이 쓰여서 그 힘으로 나의 척추가 바로 서게 됩니다. 왼손으로 발날 혹은 발목을 잡고요. 마시는 숨에 오른손은 귀 옆으로 올려서 내쉬는 숨에 천천히 side bending. 시선은 고개를 돌려서 손끝을 보세요. 손끝의 힘을 쭉 뻗어내며 잠시 자연호흡으로 머무르겠습니다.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내쉬며 팔 내리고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도 이어나가시면 됩니다.